지금 웨이팅 대기 번호인가요?
네. 열 팀 기다렸다가 지금 세 팀 기다리고 있어요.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열 명이 창업을 한다고 하면은 두 명이 잘 되고 다섯 명이 버티고 나머지 세 명은 망하는 시스템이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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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거의 한 이십 퍼센트였네요, 승률이.
그쵸. 근데 시대가 지금은 열 명이 차리면 한두 명이 잘 되고 그냥 다 여덟, 아홉 명은 그냥 바로 망해버리는.
네. 네. 매출은 한 얼마 정도 나오고?
사월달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팔천삼백.
팔천삼백이요?
네.
어.
저희 매장에서 일했던 직원이 안중에다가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대표님 혹시 창업 비용은 얼마였어요?
저희 창업 비용은 권리 어, 보증금 빼고는 사천만 원 정도.
사천만 원 정도?
네네.
지금 매출이 한 육천만 원 정도니까 월에 이제 한 순수익이 한 얼마 정도 가져가신 거예요?
순수익으로 따지면 천 정도.
이천 정도?
네.
지금 매출이 한 육천 정도면 한 얼마 정도의 가치예요?
너무 지금 제가 원하는 대로 잘 되고 있어서 오억 정도면은 고민해 볼 것 같아요.
오억, 오억이요?
네.
대표님은 본질이 중요하다 생각하세요? 마케팅이 중요, 중요하다 생각하세요?
본질이죠.
본질이 더 중요하죠?
네, 왜냐면은 마케팅을 해서 유입을 시킬 수 있어요. 그 손님들이 다시 오냐, 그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본질을 되게 좋게 만들어 놓고 마케팅을 하면 장사가 성공할 수 있죠.
네. 현실적으로 자영업자들이 사실 마케팅을 막 공부한다거나 시간이 되게 많이 없고 힘들잖아요. 분들은 어떻게 장사를 잘해야 돼요?
제가 내, 제 주변에 잘 되시는 뭐 사오십 대 대표님들을 보면,
네. 어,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평택에서 쭈꾸미집을 운영하고 있는 최형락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장사하신 지는 한 얼마나 되셨어요?
올해로 요 한 자리에서 십사 년 차 접어들었어요.
십사 년이요?
네.
생각보다 오래 하셨네요. 엄청 젊어 보이시는데.
아, 저는 서른아홉 살입니다.
서른아홉이에요?
네.
여기 이런 것도 있네요, 대표님.
그 생생정보의 방송에 나와서 보일 수, 보일 수 있게끔 이렇게 영상을 계속 틀어놓는 편입니다.
네. 엄청 맛집인가 봐요.
좀 오래되기도 했고 이 지역에서는 되게 그래도 유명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 보니까 주변에 특별하게 막 상권이 없어 보이는데.
<laughs> 저희는 여기 보시면 되게 한적하고 되게 끝골목에 있어요.
네.
처음에는 장사가 좀 안 됐는데 저희도 이제 계속 노력하고 입소문이 돌고 하다 보니까 평택에서 거의 이제 매일같이 줄을 서는 입장입니다.
그럼 자리가 그렇게 좋지 않은데도 장사가 잘 되는 거다?
네. 네, 충분히 B급 상권, C급 상권에서도 여기 성공할 수 있다. 여기 보시면 저희가 이제 한방 숙성이라 맛있다라고 표현을 해놨고요.
네.
네, 요렇게.
아, 이렇게?
네, 요렇게 항아리 숙성을 시키고 있고요. 저희만의 포인트를 줘서.
지금 웨이팅 대기 번호인가요?
네.
몇 명 정도 대기하고 있어요?
지금 여덟 분, 여덟 팀 기다렸다가 지금 세 팀 기다리고 있어요.
매출은 한 얼마 정도 나오고?
사월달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팔천삼백.
팔천삼백이요?
네.
어, 엄청 높네요, 매출이.
네, 저희가 보시다시피 테이블이 좀 작아요.
네.
열 개 있거든요. 스물다, 네, 스물다섯 평에 테이블 열 개 지금 돌리고 있고요.
테이블이 많이 없어 보이는데.
팔천 대 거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작은 평수에서는 아무리 손님들이 웨이팅해도 매출 자체가 막 육천, 칠천 이렇게 넘어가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 저희는 기본적으로 다른 쭈꾸미집과 다르게 좀 객단가도 조금 높은 편이고 웨이팅이 생기다 보니까 이렇게 좀 매출, 높은 매출이 나올 수 있어요.
아, 혹시 오늘 일과는 어, 어떻게 되세요?
안중에 쭈, 쭈불리가 하나 더 있어요. 직영점은 아니고 체인점인데, 네, 이제 한번 가야 됩니다.
아, 체인점으로?
아, 갔다 올게.
그 가맹점주분이 뭐 지인분이신가요?
저희 매장에서 일했던 직원이 안중에다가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네, 매장을 내주게 됐습니다.
아, 잘 돼가지고. 안중점은 언제 오픈했어요?
삼월에 오픈했습니다.
거기도 매출이 좀 잘 나오나요?
잘 나와요.
아, 그래요?
네. 어, 기본 출발했어. 음.
대표님 생각했을 때 장사라는 게 좀 쉽다고 생각하세요?
네. 아, 굉장히 어렵죠. 예전에는 맛있고 오래되고 그리고 뭐 서비스 좋고 이러면 잘 됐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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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지금은 시대가 너무 많이 바뀌어서 끊임없이 계속 발전해야 되고 공부해야 되고 할 게 너무 많아요.
음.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열 명이 창업을 한다고 하면은 두 명이 잘 되고 다섯 명이 버티고 나머지 세 명은 망하는 시스템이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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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거의 한 이십 퍼센트였네요, 승률이.
그쵸. 근데 시대가 지금은 열 명이 차리면 한두 명이 잘 되고 그냥 다 여덟, 아홉 명은 그냥 바로 망해버리는.
네. 네. 대표님도 약간 온라인 마케팅 쪽으로도 좀 잘하시는 편이에요?
마케팅은 저희가 직접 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는 가맹점도 조금 도와드리고 있어요.
지금 이제 이 가맹점은 오픈하자마자 너무 잘 되는 거예요.
네. 너무 잘 돼요?
예, 오픈 빨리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픈이 빨리 끝났어요.
아. 네네. 네네.
끝났는데도 계속 잘 되는 거예요.
어.
점주님이 조금 떨어질 때 해, 하고 싶다. 왜냐면은 갑자기 더 바빠지게 되면은 감당이 안, 예, 감당이 안 되니까 직원들도 도망갈 수도 있고.
너, 너무 힘드니까. 네네. 음.
그래서
현실적으로 자영업자들이 사실 마케팅을 막 공부한다거나 시간이 되게 많이 없고 힘들잖아요. 분들은 어떻게 장사를 잘해야 돼요?
제가 내, 제 주변에 잘 되시는 뭐 사오십 대 대표님들을 보면 그 대표님 다 공부해요.
네. 공부해요? 아까 잘 되는 사람은 그냥 다 공부하는 거고.
네, 그럼요. 네, 저도 계속 꾸준하게 강의를 지금도 막 듣고 다니거든요.
네. 네네.
그걸 배우고 교육도 다니고 다닌단 말이에요.
네네.
거기 가서 만나는 분들을 보면 다 저보다 나이 많은 사람들 더 많아요.
아, 장사 많이 해보셨잖아요.
네.
보니까 만약에 대표님이 다시 이제 십사 년 전으로 돌아가서 다시 창업을 이제 해야 된다라고 하면 어떤 상권 위주로 조금 많이 찾아보실 것 같아요?
저는 서울 상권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네. 유동인구가 많은데도요?
네. 너무 잘 되는 매장이 나타나면 그 몇 달 뒤면은 거의 똑같은 게 두세 개가 그냥 막 나타나 버려요.
네. 아,
그렇다 보니까 같이 죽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유행을 타게 되는 업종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네.
저는 약간 그래도 시골 상권?
음, 시골 상권?
어, 예를 들면 수도권이 아닌 상권을 오히려 저는 추천을 되게 많이 해요.
어, 네.
월세 싸죠? 거기서 일 등 하면 돈 벌어요. <laughs> 그럼 돼요.
네. <laughs>
너무 간단한 문제예요. 내 생각에는 가게는 찾아오게 만들어야지 지나가다 들어보는 가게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음식점은.
음,
뭐 지방 상권이나 그냥 경기도 뭐 이런 상권이 훨씬 낫다.
음, 서울 외지역.
서울 외 지역. 그렇죠.
제가 아까 이제, 이제 인터뷰하면서 대표님 이제 쭈불리가 이제 완전 독점한다라고 하셨잖아요. 예를 들면 쭈불리가 있는데 오백 미터 근방에 다른 쭈꾸미 집이 생겼어요.
네. 네.
약간 긴장 안 되시나요? 그래도 안 돼요?
안 됩니다. 일도 안 됩니다.
<laughs> 진짜요?
이런 경험이 또 있었어요.
<laughs> 네. 아, 있었어요?
제가 여기 십사 년 하는 동안 제가 잘 되니까 얼마나 쭈꾸미집이 안 생겼겠어요?
네. 네. 아, 십사 년이니까?
바로 십 미터 앞에도 생겨보고, 네.
아, 진짜요? <laughs>
막 생겨요. 막 저기도 생기고 여기도 생기고 막 생겨요.
네.
근데 다 한 번씩 가보겠죠, 손님들도. 근데 안 됩니다.
아, 안 돼요?
네, 독점의 독점입니다.
실제로 아, 독점이에요?
네.
와. <laughs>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이 그걸 되게 힘들어 하더라고요. 장사가 좀 잘 되고 바쁜데 생각보다 남는 게 없다. 막 원재료비도 막 되게 비싸고 너무 어렵다 라고 하는데, 대표님 생각에는 원재료비를 조금 낮게 가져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네. 음.
아니면 이제 원재료는 이제 그대로인데 제품 단가를 올려가지고 파는 방법이 좀 좋다고 생각하세요?
음. 두 가지 다 해야죠. 왜냐면은 원재료비는 좀 싸면서 좋은 제품 받으려면 많은 업체를 보고 얘기해보고 단가를 맞춰봐서 싼 데를 맞추는 게 맞는 거고, 근데 우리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객단가를 올려야 되는데 객단가를 올리려면 그냥 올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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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비싸면 사람들이 안 사 먹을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는 왜?
네.
여기 남, 남 데보다 왜 천 원, 이천 원 더 비싸? 다름을 만들었잖아요. 다름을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원재료는 낮추고 객단가는 높이고.
아까 저는 좀 재밌게 들었던 게 대표님 이제 다름을 만들어가지고 다른 가게보다 천 원, 이천 원 올려가지고 판다라고 했잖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약간 브랜딩하고 좀 약간 연관이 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약간 쭈불리를 만드는 데 있어가지고 대표님의 약간 브랜딩 약간 철학 같은 게 있었어요.
제가 이거를 제가 존경하는 대표님이 있는데 저희한테 이제 얘기를 해주신 게 있어요.
네. 네.
펭귄이 검정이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자기들끼리도 잘 못 알아본대요. 거기서 우리는 핑크 펭귄을 만들어내자.
음, 남들이 다 하는 거 말고 좀 약간 특별함을 만든.
그럼요.
대표님 처음에 이제 창업하실 때 창업비는 한 얼마 정도 드신 거예요?
저희 본점 같은 경우에는 일단 상권이 맨 끝골목에 사람 안 다니는 골목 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보증금 다 포함해서 일억 이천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일억 이천 정도요?
네.
그 당시에 대표님 스물다섯 살이었는데 모아두셨던 거예요?
네.
아니면 부모님이 좀 빌려주셨어요?
부모님한테 손은 땡전 한 푼 벌린 적이 없고 또 모은 게 없어서 일단 은행에서 최대한으로 대출을 다 받아보고 그다음에 이제 모자른 돈은 주변인들한테,
아, 아, 주, 주변인들한테 빌려가지고 하셨어요?
내 친구들이나 뭐 선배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오로지 빚으로 뗐었어요.
네. 음, 안 무서웠어요? 그래도 일억 오천이라는 돈을 잃을 수도 있잖아요. 사실 잘 못하면.
그쵸. 근데 자신이 있었어요.
자신 있었어요?
네.
어떤 것 때문에 좀 자신 있었어요?
그때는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그 온라인 세계가 아니잖아요. 아까 서비스가 정말 열심히 하면 된다는 그런 시절이 있- 있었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그냥 그렇게 달려들었, 젊은 그 패기로 달려들은 거죠.
근데 막상 이제 패기로 달려들었는데 그때 십사 년 전에 오픈하자마자 좀 잘 됐었어요? 아, 안 됐어요?
아, 네.
<laughs> 어땠어요?
아, 야, 그때는 뭐 낮에 같은 경우는 뭐 빵원 팔 때도 있고요.
그때는 매출이 어땠어요? 빵원? 네.
네, 뭐 낮에 뭐 십만 원도 팔 때도 있고, 그게 다반, 다반했죠. 근데 이 막 식탁 하나, 그리고 버너 하나, 쭈꾸미 들고 막 그 저기 막 메인 상권 가가지고 시식 행사 막 시켜주고 손님들한테 한 번만 드셔보세요.
네. 네. 음. 아, 그래요?
예, 그러면 뭐 어, 그냥 드셔 계속 시식 행사하고 막 전단지 나눠주듯이 전단지도 나눠주면서 이거 한번 한 드셔보세요 하고, 어, 맛이 괜찮네, 이거 어디에요?
드셔보시라고 이제 얘기도 <laughs> 해보고? 네네. 음.
이러면은 직원들이 이제 저 따라오시면 돼요 하면서 이제 가게로 오시고, 그렇게 데이터를 계속 쌓았던 것 같아요.
음. 그냥 한 번에 탁 진짜 자리가 좋아가지고 잘 된 느낌보다는 진짜 <laughs> 십사 년 동안 조금씩 조금씩.
네. 그래서 정말 단단한 가게인 거예요.
음. 그럼 지금은 이제 매출에 대한 걱정은 별로 없으시겠네요.
매출에 대한 걱정도 없고요.
네.
뭐 맛에 대한 걱정도 없고 없습니다.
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자,
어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정신없죠? <laughs> 네.
저는 서른 살에 쭈불리 창업하게 된 장기범입니다.
아까 쭈불리 대표님이랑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제가 저분 밑에서 십 년 정도 일을 했어요.
아,
일을 하고 이제 들어와서 오픈하게 됐어요.
아, 쭈불리 본점에서 십 년 일하시고 그, 보니까 가능성이 좀 보였나요?
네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라 하고 싶었어요.
맛있어요? 아, 여기 혹시 매출은 얼마 정도 나와요?
저희 지금 첫 달하고 육천삼백 정도 나왔고요.
거기서 일할 때랑 창업했을 때랑 어, 어떻게 좀 달라지셨어요?
네. 이제 돈 버는 것 같죠?
아, 그때는 이제
네, 이제 남 밑에서 일하는 건 한계가 있다.
한계가 있다.
그렇죠.
약간 되게 기분이 좋아 보이시네요.
돈 많이 벌면 기분 좋아지죠.
네. <laughs> 쭈불리라는 이제 음식 자체에 왜 자신감이 있으셨어요?
저는 매운 걸 못 먹는데 제가 유일하게 먹는 매운 거예요.
네. 아, 진짜요?
네.
맛있어요?
근데 정말 십 년 동안 일하면서 그 어떤 것보다 자주 먹었어요.
네. 아, 진짜요?
네.
그럼 그 십 년 동안 일하셨으면 스무 살부터 일하셨던 거네요?
질리지 않아요. 고등학교 때부터 알바로 시작해서 직원까지 계속 해왔죠.
네. 아, 그럼 지금 그 프랜차이즈 대표님하고도 좀 많이 친하시겠네요?
많이 친하죠. 그냥 허물없는 형 동생 하면
허물 없는 사이. 항상 이렇게 손님이 많아요?
주말에는 무조건 웨이팅이에요.
주말에 무조건 풀이에요?
네.
웨이팅이에요?
네, 네. 이나 이제 고기류 들어가고 새우까지 들어간 거예요.
네네.
제가 기본적으로 이제 쭈꾸미는 다 들어가고 고기 올라가는 것 따라서 메뉴가 달라져요.
네. 아, 여기 분들은 친구분들이신가요?
네, 여기는 이제 지인.
친구라서 매장에 오시는 거예요? 아니면 진짜 맛있어서 오시는 거예요?
아니, 제가 광교에 살고 있는데 생각이 계속 나는데 너무 멀어요, 제가 가기에.
네네.
그래서 너무 자주 오고 싶은데 그게 너무 안타까워서. 예.
이제 멀리서 이제 오신 거네요.
네, 맞아요. 예.
맛있어가지고.
맛,
그러면 친구 때문에 온다기보다는 진짜 맛있어서 오시는 거예요?
네, 진짜 맛있어서 오는 거예요.
어, 사장님이잖아요. 약간 직원 때는 몰랐던 힘든 점들은 없어요?
저는 저희 대표님 노는 줄 알았어요.
아, 네. 아, 진짜요?
근데 많이 힘들어요.
<laughs> 아, 많이 힘들어요. 어떤 게 좀 힘들어요?
많이 힘들어요. 쓰는 게 제일 힘들고 신경 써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신경 써야 될 게 너무 많아요.
네. 그냥 하나부터 열까지 다 제 거니까 제가 다 해야 돼요.
네. 대표님 혹시 창업 비용은 얼마였어요?
저희 창업 비용은 권리, 어, 보증금 빼고는 사천만 원 정도 나와요.
사천만 원 정도?
네, 네.
지금 매출이 한 육천만 원 정도니까 월에 이제 한 순수익이 한 얼마 정도 가져가시는 거예요?
순수익으로 따지면 천 정도 돼요.
이천 정도?
네, 네.
그럼 사천 투자해가지고 이천 수익이면 다 이제 회수했겠네요.
두 달이면 뽑죠. 네, 맞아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제 식당이 잘 되면 이제 나중에 막 양도양수하거나 팔 때 높은 권리금 해주고 팔기도 한다고 들었거든요. 지금 매출이 한 육천 정도면 한 얼마 정도의 가치예요?
너무 지금 제가 원하는 대로 잘 되고 있어서 오억 정도면은 고민해 볼 것 같아요.
오억, 오억이요?
네.
그럼 대표님 느끼시기에는 사천만 원 투자해가지고 한 오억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거네요, 지금?
저는 지금이 제일 매출이 적다고 생각해요.
네.
앞으로 더 올라갈 거라.
아, 제일, 아, 아, 더 올라갈 거라?
네, 네.
그럼 나중에는 뭐 한 육억, 칠억 이 정도의 가치를 가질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때는, 그때는 안 파는 날도 오지 않을까요? 얼마.
어, 제가 봐도 제가 만약에 월 순수익으로 한 이천만 원 정도 가져간다라고 하면 한 삼억 정도면 저도 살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도 한 한 달 반 만에 사천만 원 투자해가지고 이 정도 가치를 느끼시는 거면.
여기 쭈불 항아리 보시면은 여기 정성이라고 또 이렇게 도장 모양으로.
네. 아, 정성.
네.
밀키트도 파시네요?
네, 손님들이 드시고 이제 맛이 좋으시니까 집에서 드시거나 캠핑장 가서 드시거나 아니면 집에서 쟁겨놓고 드시거나.
어, 이거 좀 매운 편이에요, 근데.
저희는 몇 개가 일, 이, 삼 단계가 있어서 손님 취향에 맞게끔 다 해드리고 있어요.
저, 저도 나중에 갈 때 하나 사가야겠네.
아, 네. 이따 그냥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아니, 아니. 진짜 솔직히 물어보면 숙성한 거랑 안 한 거랑 맛 차이가 나요?
음. 어, 엄청 달라요.
진짜로요?
네.
진짜요?
저도 연구를 하면서도 놀랐어요. 제가 진짜 건강원에서, 저희는 건강원에서 헛개 열매를 여섯 시간 동안 우려요. 협약 맺은 건강원이 있거든요.
네.
일 인분에 이십 그램씩 저희가 원액을 넣거든 하거든요.
네네.
그걸 넣어서 연구를 했더니 정말 비린 맛이 다 사라졌어요.
어, 숙성하고 안, 안 하고의 차이는 약간 비린 맛의 차이인 거예요?
네, 그리고 항아리에다가 양념을 해서 숙성을 시키니까 그 식감이 있잖아요. 그 탱그램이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탱그램이 더 살아났어요.
네네.
두 가지 컨셉을 만들어낸 다음에 계속 이제 알리는 거죠. 막 써놓고 써놓고 밖에다도 써놓고 막, 왜냐면은 우리 이렇다 와라, 어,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어, 어,
그런 게 돼 있으면 자신 있게 마케팅을 할 수가 있죠.
어. 대표님은 본질이 중요하다 생각하세요? 마케팅이 중요, 중요하다 생각하세요?
본질이죠.
본질이 더 중요하죠?
네, 왜냐면은 마케팅을 해서 유입은 시킬 수 있어요. 그 손님들이 다시 오냐, 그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본질을 되게 좋게 만들어 놓고 마케팅을 하면 장사가 성공할 수 있죠.
네. 본질이 안 돼 있는 사람은 마케팅을 열심히 막 공부해도 막 소용이 없겠네요. 그런 것들은.
잠깐 반짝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결국에는 오래 하는 사람이 살아남는 거잖아요.
여기는 그러면 재주문율이 좀 높은 편이에요?
저희는 재방문이 구십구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구십구 퍼센트요?
네.
거의 다 오시는 거예요? 한 번 더?
저희는 진짜 거의 다 와요. 막 일주일에 막 세네 번씩 오는 손님들도 있고, 십사 년 된 가게에서 진짜 막 중학교 때 와가지고 막 결혼해서 오는 사람들도 있고, 뭐 군대 갔다 오는 사람들도 있고, 진짜 계속 와요.
어, 진짜요? 그럼 지금 여기 계신 손님분들도 다 한 번씩은 드셔본 손님들이 많겠네요.
그쵸. 제가 이제 점주님한테 얘기를 한번 들었거든요.
네.
일주일에 막 세 번씩 오는 가족들도 있고 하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매출이 더 오를 것 같아요, 느낌이.
희한한 게 여기는 마케팅도 안 하잖아요.
네. 아무것도 안 하는 거잖아요.
아무것도 안 해요. 예, 아무것도 안 하는데 매일 이러니까 저도 <laughs> 신기할, 신기하고 다행이고 기분도 너무 좋아요.
저도 인터뷰하면서 막 누가 부러웠던 적이 별로 없는데 부럽네요, 저 점주님이.
아,
<laughs> 쭈불리 본점에서 일하시는 직원분들이 또 있잖아요.
네.
또 가맹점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좀 많을 것 같은데요.
그쵸, 있죠. 자기들도 알 거예요. 이걸 차리면 잘 된다는 거를. 저희 부점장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목표를 세워서 쭈불리를 차리고 싶다라는 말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여기도 보면 되게 한산해요.
아, 그러네요.
예. 어, 이백 미터만 가면 또 쭈꾸미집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있는데 저희 들어오고 저희가 다 잡았습니다.
진짜요?
예. 저희가 예전부터 쓰던 멘트입니다.
되게 중독이 무서운 거잖아요.
그쵸.
저는 근데 쭈꾸미집 하는 거 자체가 그게 좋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돼지고기집이나 막 소고기집은 사실 너무 많잖아요.
그쵸. 너무 많아요. 어느 지역을 가나 고깃집은 엄청 많고 쭈꾸미집은 적어, 적어요.
네네.
근데 그 쭈꾸미집을 그 지역에서 쭈꾸미를 일 등 하면 돼요. 그럼 돈 버는 거예요.
대표님도 약간 한 이십 평대 말고 한 사오십 평대로 막 오픈해도 매출을 엄청 많이 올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막 그런 거에 대한 생각은 없으세요?
솔직히 욕심 부리면 평수 늘리고 한 직영점 만들어 더 높게 해가지고 뭐 일억 넘, 당연히 넘기고 뭐 일억 오천, 일억 삼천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노력하면은. 근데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힘든 시기가 올 수도 있고 한데 차라리 그것보단 어느 정도 그냥 적당한 평수로 해서 차라리 줄을 세우자.
네.
그럼 그 줄이 그게 인테리어가 되니까, 그게 마케팅이 되니까.
그것도 인테리어구나, 생각해보니까.
그쵸. 그것도 인테리어고 그것도 마케팅이 자연스럽게 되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럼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오고 싶고 왔는데 재방문을 되고 결과적으로 우리 가게 꽤 이렇게 되는, 잘 되는 가게가 인식이 사람들이 되는 거죠. 네.
그럼 쭈불리도 한 이십 평대가 적당하겠네요.
저는 이십오 평에서 삼십 평이 제일, 네.
아, 이십오 평에 삼십 평. 여기는 몇 평이에요?
여기가 지금 삼십 평 될 거예요.
아, 삼십 평.
네.
아, 여기는 그래서 꽤 넓어 보이긴 하네요.
네, 저희 매장보다 좀 넓죠.
보통 막 자영업 하거나 이런 거 하면 제가 느-, 알기로 막 이억 정도 막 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점주님이 막 사천만 원밖에 안 들었다고 하거든요.
네.
그 인테리어 비가 좀 싸서 그런 거예요?
이 매장 자체가 손댈 게 많이 없었어요. 전에 여기서 장사하신 분이 조금 잘 안 돼서 나가셨기 때문에 돈도 별로 안 들고 손댈 것도 많이 없고, 그렇다 보니까 돈이 적게 들어가긴 했죠.
네. 아, 안 돼서 나간 자리인데도 지금 잘 되는 거네요, 그러면?
여기 계속 죽은 자리였어요. 그래서 저희가 예, 예, 죽은 자리인데 저희가 들어와서 줄 세우고 있는 겁니다.
아, 완전 아예 죽은 자리였어요? 오늘 잠깐 인터, 인터뷰 해보셨는데 좀 어떠셨어요?
네. 너무 바빠갖고 정신이 없어서 대답을 잘했는지 모르겠어요.
네.
근데
아, 세상에 많은 자영업자분들이나 예비 창업자분들이 이제 많으실 텐데 그분들한테 조금 약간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네. 힘들 수는 있겠지만 남들보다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원래 이렇게 약간 행복한 표정이셨어요? 되게 행복해 보이셔가지고 계속 <laughs> 아, 별로 행복해요?
벌면 행복해요. 벌면 행복해요. 그리고 계속 와주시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 하니까.
살면서 막 이렇게 큰 돈도 처음 만져보시겠네요.
그쵸. 이렇게 한 달에 큰 금액을 벌 수 있던 적이 없었죠. 네.
없어서 부모님도 되게 좋아하시겠네요.
제일 좋아하죠.
사장의 모든 것 화이팅!
화이팅!